내가 뭐 어떤 레슨을 올리면은 프로님 드라이버도 똑같이 적용되나요? 드라이버도 똑같이 다운 블로우를 쳐야 되나요? 드라이버도 똑같은 스윙이냐요? 온통 다 드라이버 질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 오늘 시원시원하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됐으면 레슨 바로 들어가시죠. Come on, be the Ganzi. 드라이버와 아이언은 같은 스윙인가요? 저는 같은 스윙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골프는 정답은 없으니까요. 나한테 맞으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다만 같지만 좀 더 채가 길어지고 드라이버를 잡게 되면 아이언과 달리 좀 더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자, 우선은 어드레스부터 좀 차이가 나요. 이 골프가 사실 타고난 재능도 있지만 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세가 중요하다 하잖아요. 네. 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아이언 지금 7번 아이언을 갖고 왔고 이 드라이버를 갖고 왔는데 지금 딱 봐도 헤드 모양은 당연히 다르고요. 내가 좀 더 드라이버를 잡게 되면 멀리 쓰기 때문에 이 샤프트 각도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스윙 자체가 좀 더 완만하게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스윙이 낮아진 느낌이 들고 플랫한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좀 더 가까이 있으면서 채가 짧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스윙을 해도 좀 더 드라이버보단 올라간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좀 더 업라이트 해준다는 뜻이에요. 결국에는 이 각도로 인해서 보이는 스윙이 조금 다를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같은 스윙이지만 유독 드라이버 칠 때 좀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일반 골퍼분들이나 아마추어 분들 스윙을 보면은 주로 손목을 많이 돌리는 얘기를 제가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항상 the dead inside takeaway 또 나왔죠. <laughs> 헤드가 계속 자꾸 돌아간다. 그래서 여기 뒤에 벽이 있으면 자꾸 벽을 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좀 되게 중요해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도. 왜냐하면은 채가 더 길어지고 스윙이 더 완만해지고 그리고 더 길어지기 때문에 내 몸에 있는 모션과 이 움직임이 더 과해지고 많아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 뜻은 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언을 뺐을 때 손목이 살짝 돌아간다 하면은 드라이버는 더 길기 때문에 더 많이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더 길어지기 때문에 스윙이. 예. 그래서 제가 유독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여기서 바로 이 부분이에요. The takeaway. 예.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채가 길어지면은 많은 분들이 자꾸 멀어지기 때문에 자꾸 원형으로 빼려고 하는 습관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원형으로 뺀다면은 채가 헤드가 과도하게 뒤로 가면서 저도 그래요. 오른팔이 더 이상 갈 수 있는 공간이 없고 여기서 겨드랑이나 갈비뼈에 좀 많이 붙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없어. 이 오른팔이 어떻게 가요? Flying elbow. 그리고 the deadly cross 동작이 나와요. 이해되셨죠? 네. 여기서 드라이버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헤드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크로스 동작, 플라잉 엘보가 나오는 순간 크로스 동작이라는 건 내가 눕혀진 상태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뭔가가 걸린 느낌이 들고, 그래서 이 팔로 의존을 하면서 공을 치니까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첫 번째, 저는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아이언보다 더 신경 쓰는 게 항상 헤드가 똑바로 움직여야 된다. 몸은 회전은 하지만 헤드는 무조건 내 손 앞에 있어야 된다. 절대 뒤에 있으면 안 된다. 그래야지 헤드가 앞에 있을수록 이 헤드가 오히려 백스윙 top에서는 더 뒤로 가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뒤로 가야 우리가 완만한 스윙을 할 수 있고, 완만해진다는 거는 우리가 공을 완벽히 옆으로 깔 수가 있다는 뜻인 거죠. 이것만 지켜주시면 드라이버는 절반은 성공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다운스윙. 댓글에 그걸 달았더라고요. 아이언도 똑같이 다운 블로우식으로 쳐야 되냐? 왜? 제가 항상 이 손등이 임팩트만큼은 타깃 방향을 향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저는 같아요. 드라이버 칠 때도 저는 손등이 타깃 방향을 향해야 돼요. 왜냐하면 저는 뉴트럴 그립을 잡거든요. 뉴트럴 잡는다는 거는 내 손등과 헤드면이 거의 일직선에 가깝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등이 만약에 오른쪽을 보면 저는 헤드도 똑같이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손등이 타깃 방향을 봐야 헤드도 똑같이 따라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다운 블로우식으로 치면 안 된다는 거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셋업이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네. 아이언은 스탠스가 좀 더 좁아지고 그리고 공 위치가 좀 더 가운데 쪽에 몰리다 보니까 이 어깨가 좀 수평 상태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공이 드라이버를 칠 때 왼발 뒤꿈치에 가면서 오히려 오른발은 더 넓게 쓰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은 왼쪽 어깨는 올라가고 오른쪽 어깨는 떨어지기 시작해요. 왜냐? 사양 타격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내 가슴은 아까는 아이언은 공 정면을 바라봤지만 내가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는 체중도 자연스럽게 오른발로 가면서 좀 더 뒤쪽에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뒤에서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가슴이 공 앞쪽이 아닌 뒤에 있단 말이에요. 약간 여기 이쪽 느낌. 그래서 시선이 좀 더 뒤에서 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아이언을 칠 때는 좀 더 눌러치는 느낌을 쳐도 되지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드레스, 애초에 어드레스를 잡을 때 명치가 뒤에 있기 때문에 임팩트만큼은 그 어드레스 자세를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수많은 아마추어 분들 그리고 일반 골퍼분들은 이 공이 왼발에 있다고, 이 공이 목소리가 좀 커졌어요. <laughs> 신나가지고 공이 왼발에 있다고 체중도 이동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꾸 가슴이 앞으로 달려드는 다운스윙을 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탄도가 안 떠요. 네, 탄도가 안 뜨고 그리고 사양 타격을 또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드라이버는 야구 같은 느낌으로 쳐야 돼요. 야구. 그래서 임팩트만큼은 명치가 뒤에 남아 있어야 되죠. 그러면 프로님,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는 거 아니냐? 저는 살짝 오른발에 남아있는 느낌으로 쳐요, 사실은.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일반 분들은 계속 오른발에 남으면서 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슴을 계속 공 뒤에다 놓고 칠 때까지는 뒤에 있지만 치고 나서는 앞으로 나간다는 거죠. 거기서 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 스피드와 가속과 힘을 또 얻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떻게 칠 거냐? 자, 첫 번째, 뺄 때 테이크백을 좀 더 앞쪽에 유독 많이 신경 쓴다. 그래야지 우리가 뺄 때 좀 더 헤드를 뒤로 보내서 완만하게 스윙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공을 칠 때 가슴이 좀 더 공 뒤에 남아있고 나서 앞으로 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공을 한번 여러분들 이 연습하면 굉장히 많이 도움돼요, 드라이버. 자, 어드레스 다 아시니까 딱 쓰시고 테이크백 유독 앞에, 그쵸? 앞에 뒤로, 그리고 뒤에서 까고, 그리고 앞으로 나가기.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서 조금 적응이 된다면은 one take로. 자, 여기서 헤드 앞에, 앞쪽, 그리고 치고 앞쪽으로. 그러면 피니쉬를 딱 잡았을 때 상체가 계속 뒤에 남아있어서 허리가 꺾인 게 아니라, 허리 또 부상 와요, 여러분들. 허리가 치고 나서 일자 되는 모양으로 공을 좀 더 스트레이트한 방향, 스트레이트한 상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피니쉬를 잡아준다면은 여러분들 아이언도 아이언이지만 드라이버 기가 막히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언과 드라이버에 대한 차이점 제가 정말 심플하고 갠지나게 좀 알려드렸는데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갠지 프로가 갠지난 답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레슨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